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주 예의가 바르셔요.
네.
<laughs> 우리 주지 큰 스님의 배려로 제가 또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여러분을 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시간이 15분 정도, 지금 10시, 11시네요. 그럼 11시 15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뵙고, 우린 다 같이 수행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수행의 목적이 무엇일까? 여러분, 수행의 목적이 뭡니까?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또 행복하기, 편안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부처님 닮아가고 싶어서. 또 다른 분은요? 다 뭐 같은 말이죠. 그죠? 제가 작년에 우리 세계 여성 불자 대회, 불교회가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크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그야말로 세계의 모든 여성 불자들이 다 오셨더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 법회 일정을 서울에서 마치고 백담사 가서 2박 3일 하는데, 백담사 선방 굉장히 대단하시더라고요. 선방이 비구스님들만 가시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제 원체 외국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거기에 그 선방에 같이 가서 참배하고 법문을 좀 들었어요. 그 선방에 제일 이제 수좌 큰 스님께서 법문을 해주셨는데, 그때 그분께서 어떻게 수행을 할 것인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쭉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 보통 한국 선방은 화두 챙기는 게 제일 이제 수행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화두를 챙기시는, 화두를 잘 챙기는, 화두를 잘 집중해서 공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그걸 가만히 듣고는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핵심, 어떤 모양과 어떤 수행 방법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들이 가고자 하는 핵심의 자리는 우리들 마음의 본질이죠. 우리들 마음의 본질은 우리 자기한테 있는 마음이나 또 우리 보살님한테 있으신 마음이나 저한테 있는 마음이나 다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의 핵심은 마음이기 때문에 그분이 어떻게 화두를 챙겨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똑같구나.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똑같기 때문에 어떤 모양과 다른 이름과 다른 색깔을 말을 해도 그 느낌, 감이 똑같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뭐 우리 대표적으로 수행의 방법의 핵심은 알아차림이죠. 그죠? 그거는 어느 모양, 어느 우리가 수행을 해나감에 있어서 방법이 크게 세 가지로 나누거든요. 근본불교, 그 다음에 대승불교, 그 다음에 금강송불교, 요렇게. 그러나 어떤 모양을 얘기한다 해도 똑같다는 거예요. 하는 것은 느낌은 똑같아요. 마음이 고요해져야 우리 마음의 본질을 아니까 산마타, 삼매, 선정이 생겨야 되는 거고, 그래서 삼매, 선정이 생기면 그대로 알아차림이잖아요. 우리가 고요하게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다 알잖아요. 그죠? 아, 내 마음이 지금 어떻게 움직이고 있구나. 저 사람 느낌이 지금 어떤 걸 원하고 있구나. 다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고요하게 크게 뭐 이런저런 번뇌 없이 가만히 있으면 뭐가 똑똑 떠오르잖아요. 그죠? 아, 뭘 해야 되겠다. 그리고 누군가가 지금 어떤 느낌을 갖고 있구나. 이런 게 다 떠올라요. 자녀 키우신 우리 어머니들은 우리 자식이 지금 뭘 필요하구나, 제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구나 말 안 해도 아시잖아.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늘 거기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 바로 아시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자식이나 내 남편이나 내 부인이나 내 형제나 요쪽으로만 주파수가 요렇게 잡혀 있으니까 그쪽 분야는 느낌이 바로바로 오지. 젊을 때는 애인한테 느낌이 가 있으니까 애인 느낌이 바로 오겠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마음이 쭉 가 있기 때문에 딱 바로 알아지는 거는 똑같은데, 우리가 요쪽에만 마음을 쓰고 있느냐 아니면 전체에 다 마음을 쓰고 있느냐, 그 차이에 따라서 느껴오는 그 알아차림이 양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깊이도 달라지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어차피 내 집안을 잘 되게 할래도 내 집안과 연결돼 있는 다른 집안들이 어떻게 돼 있나 알아야 내 집안을 잘 이끌 수 있는 거고, 내 친구가 잘 되게 할래도 내 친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돼 있는가도 알아야 내 친구도 잘 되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내 친구의 행복은 내 친구의 주위 사람들의 행복에 달려 있잖아요. 동의하십니까? 응. 우리 여기 젊은 총각님, 젊은 분이 계시니 눈이 자꾸 그쪽으로 가네요. 동의하십니까?
어? 그래, 맞아요. 일리가 있죠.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 땅, 나는 한 평밖에 필요 안 해. 그럼 난 이 한 평만 관리할 거야. 그러면 이 한 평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내 그 한 평 옆에 땅이 존재해줘야 그 한 평이 존재하고, 그 옆에 땅이 또 존재해야 또 그 땅들이 다 존재하잖아요. 이게 연기법이에요. 이것이 있음으로 해서 저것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제대로 하려면 전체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전체를 보려면 마음이 고요하게 있어야 전체가 봐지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수행, 모든 일의 핵심은 고요와 알아차림 두 가지의 조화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우리가 딱 알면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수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거기 보니까 우리 여기 보면 설거지 하면서도 그릇을 씻으면서도 수행이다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릇을 씻고 있으면서도 마음을 단전에 배꼽에 딱 갖다 놓고, 그리고 편안하고 즐겁게 이렇게 설거지 그릇을 닦고 있으면 물의 느낌도 좀 느껴지고, 그리고 아, 지금 내가 손은 그릇을 닦고 있는데 마음이 어디에 가 있구나 하는 것도 보여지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를, 아, 일을 잘하려면, 공부를 잘하려면 거기에 열중하고 그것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빨리 이거를 마치고 공부하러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럴 경우에 지식을 많이 습득하려면 책을 많이 봐야 되고, 진짜 컴퓨터 내지는 유튜브, 구글 큰 스님, 왜냐 구글에 들어가면 모르는 게 없으시니까 구글 큰 스님도 맨날 자꾸 만나 뵈야 되고, 이러니까 지식은 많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투자를 많이 해야 되긴 하는데, 우리가 지식만 많이 안 사람, 그것을 내 가슴에서 단전의 힘과 그 가슴의 따뜻한 사랑과 그리고 우리 뇌의 명료함 세 개가 잘 조화를 못 이루면 지식을 많이 아는 사람들은 피곤해요, 피곤하지 않아요? 피곤하죠. 본인도 피곤하고 남도 피곤하고 보는 것도 버거워. 그러니까 이 지식을 알라고 많이 하는 것보다 그 지식을 내 안에서 조화롭게 내가 소화할 줄 아는 거, 그게 진짜 남는 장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지식을 공부하는 양과 그것을 내가 소화하고 있는 양, 그게 항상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 그래야 제일 투자 대비 효과적으로 가성비 있게 살 수 있더라. 그래서 그 가성비 있게 살게 하는 핵심이 뭐냐? 그게 바로 삼매 고요와 위빠사나 깨어있음의 조화. 조화가 있는 양만큼 가성비 있어요. 삶이, 공부도. 그 보통 한국 분들, 우리 한국 학생들이 외국 가서 공부를 하면 처음에 공부를 엄청 열심히 잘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처져. 이유는 체력이 안 따라줘. 외국 애들은 막 운동도 많이 하고 놀고 즐겁게 감성을 매우 즐겁게 유연하게 하면서 공부를 하는데 우리는 너무 공부에만 집중돼 있다 보니까 갈수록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렇잖아. 또 보면, 예, 그래서 공부와 운동, 즉 이 감성과 이성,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사바세계 모양을 보면 다 두 가지로 돼 있잖아요. 야누스 두 가지 모습, 색즉시공, 공즉시색, 요런 물질, 요런 소리, 그거와 또한 동시에 없음, 비어있음이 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의 조화를 내 안에서 이루는 방법이 바로 고요와 알아차림이다 그런 거죠. 그것이 이제 수행의 핵심인데, 우리가 어떤 아이를 이렇게 키워나갈 때도 그 아이가 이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아이가 일단 재미가 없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써줘야 애 머리가 빨리빨리 발달하고, 우리 몸도 한 가지 운동만 해도 안 되잖아요. 뭐 헬스장이나 아니면 커브스나 운동하는 데 가보면 기본 13가지, 14가지를 해야 근육의 우리 몸의 곳곳 곳곳을 각각 각각을 다 일깨울 수 있잖아요. 그 몸이 전체적으로 일깨워져 있어야 근육이, 그래야 몸이 가장 최고의 가성비를 내는 것처럼. 그래서 지식을 공부를 하되 그것을 소화 흡수하는 그러한 몸과 말과 마음으로 쓰는, 우리의 단정과 가슴과 머리로 쓰는 요 세 가지의 조화를 잘 맞추면서 해야, 그래야 수행이 제대로 되고 삶도 제대로 사라지더라. 젊을 때 엄청 열심히 막 해가지고, 그래갖고 돈 막 벌려고 공부하려고 막 그렇게 해갖고 몸을 갖다가 엄청 호되게 써갖고 나중에 한 40, 50 되면 60 가까이 되면 그 벌은 돈과 지식으로 또 병원에 갖다 준다고 또 맨날 바쁘면서 이렇게 공부할 땐 공부한다고 죽겠고 병원에 갖다 줄 때는 갖다 준다고 또 죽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지, 그게 손해인 거지. 그래서 삶을 이렇게 딱 이렇게 짧게 볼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길게 봐야 진짜 어느 게 남는 장사인지 가성비 있는 삶인지 알 수 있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나의 행복을 내 안에서만 이렇게 볼 게 아니라 나의 행복은 내 주위 사람들의 행복에 의해서 이것이 이루어진다라는 걸 알면, 그러면 우리가 나를 이롭게 하고 타인을 이롭게 하는 비율, 배분을, 시간과 에너지, 경제 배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 또 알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 도량에서는 우리가 다 같이 위빠사나 삼매와 또 알아차림 수행을 잘 하고 계시니 여러분들 그런 거 할 때 어때요, 느낌이? 내가 뭘 일을 하든 빗자루질을 하든 방을 닦든 부처님께 물 한 잔을 올리든 고요함과 깨어있음과 또 술을 친구들과 한 잔 할 때도 편안하게 술을 한 잔 하면서 내 마음도 보고 내 몸도 보고 내 친구도 보고 요런 상태가 되어지면 일단 가슴이 좀 따뜻해져. 편안하고 이렇게 뭔가 알 수 없는 고요하고 따뜻한 에너지가 돌고, 그렇게 되면 마음이 쫙 내려앉거든요. 그럼 단전에 힘이 생겨요. 이 단전에 힘이 생겨야, 그래야 우리가 아이들이 막 어릴 때 보면 막 다리에 힘이 있어서 막 다리를 발끝 끝으로 걷더라고, 애기들은 보면. 그래야 이게 그게 단전에 힘이 있는 거거든. 그리고 면서도 이렇게 고요하게 생각이 내려져 있어야 그 단전의 힘이 그 가슴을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서 가슴이 올라간다고 해서 단전의 힘이 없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왜 땔감을 계속 떼줘야 연기도 올라가고 불길도 올라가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계속 고요하게 단전에 둬줘야, 그래야 단전에 계속 에너지가 생기고, 그러면서 우리가 땔감을 계속 떼게 되면 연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또 불기가 뜨거운 기운이 올라가서 단전이 따뜻해져, 가슴이 따뜻해지고 고요해지고, 그러면 여기 두 개가 따뜻하고 고요하고 힘이 생기기 때문에 머리는 쓰기는 쓰는데 그 씀에 끄달려 가지 않고 명료하면서 쉬어진 상태, 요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수행을 하시든지 간에 내 몸 단전과 가슴과 머리가 요 상태를 유지하냐 안 하냐를 살펴보면서 하면, 그러면 그때가 바로 삼매와 깨어있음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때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진언을 할 때도 그렇게 하고 또 명상을 할 때도 그 상태고, 그리고 또 뭐 어떤 경전을 이렇게 볼 때도 외울 때도 마음을 딱 단전에 두고, 그리고 불보살님과 지금 경전을 우리가 읽고 있을 때는 나의 주파수, 나의 진동, 나의 파동, 내 마음이 불보살님과 이렇게 코드를 꼽게 되잖아요. 맞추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온 우주의 불보살님의 에너지와 내가 이렇게 딱 주파수가 따라라락 맞아 떨어져 가지고, 그래서 내가 경전을 보고 있는 그 자리가 불보살님이 임하신 그런 자리가 되니까 얼마나 환희스러워요. 그래서 환희를 가지고 단전의 힘을, 단전의 마음을 딱 두고, 그리고 경전을 보고 있으면 경전의 뜻이 속속속속 들어오면서 맞다, 이 사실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예전에는 이 뭐고 뭐 저기 믿거나 말거나다, 뭐 부처님 말은 다 좀 황당하네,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런 상태에서 쫙 하다 보면 요 가슴이 열리면서 경전의 말씀들이 가슴으로 들어와요. 머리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가슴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믿어져요. 야, 부처님 계시는구나. 그리고 이 연기라는 사실, 이 모든 게 공이라는 사실, 즉 이 소리 즉 공이라고 하는 사실이 맞구나, 이런 느낌이 딱 들어오면, 그러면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를 세세하게 다 분별은 하고, 이 소리는 여기 있어야 되고, 이때는 이 소리가 나와야 되고, 이때는 이 멜로디가 나와야 가장 멋있고 아름답다는 걸 알면서도 공의 상태에 머물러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대함이 없는, 동시에 너와 나를 동시에 챙기게 되는, 중생도 챙기고 부처님도 모시게 되는, 그리고 우리 주지스님의 뜻이 뭔지도 다 스스로 저절로 알아지는 그런 상태가 자꾸자꾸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해서 서로 가끔씩 나누면서 우리는 모를 수가 있거든요. 아, 내 요 상태가 그 상태다, 요 상태가 아니다, 이런 걸 모를 수가 있으니까 서로 경험한 사람들끼리 서로 한 번씩 나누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온전한 대자유와 대행복과 대복덕과 대지혜에 변하지 않는 행복과 복과 지혜를 쓰는 그런 자리가 될 것입니다. 왜? 본래 우리가 그 자리이기 때문에. 이게요, 금 가지고 금가락지를 만드는데 본래 그게 금이 아니면 금가락지 안 나오잖아요. 우리가 그런 부처의 경지를 체득하는 데 있어서 본래 우리가 부처가 아니면, 본래 그 자리가 아니면 그 자리를 정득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본래 그 자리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딱 그것을 분명히 인식만 하면 그러면 딱 그 자리가 되는 거죠.
우리 총각이 하품했어요. 이제 하품했으면 15분이 다 됐다 이 뜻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다 했고요. 딱 맞아요. 15분 딱 16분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감사하고 오늘 우리 주지스님께서 저를 불러다가 이렇게 법문을 해주신 것 은혜에 대해서 또 그 안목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 오늘의 이 공덕을 일체 모든 불보살님과 중생에게 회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우리 마음에 보리심, 일체 모든 중생을 위해서 내가 법을 성불을 하겠다 하는 지혜를 얻겠다라고 하는 보리심, 일어나지 않은 것은 일어나게 하시고 일어난 것은 줄어들지 않아지며 저희들이 오늘 법을 나눈 이 공덕으로 오늘 또한 예불 올리고 공양 올리고 조상님들을 섬기고 조상님들에게 공양한 이 일체 모든 우주의 공양하고 또한 예경한 이 공덕으로 저희들이 진정한 깨달음이 일어나지이다. 감사.